그러면은 지금까지 너가 얘기해준 거를 생각해보면은 오십만 원대 끊으면서 윈도우 노트북이고 일상생활에서 과제나 영화 감상, 웹서핑 같은 거 할 때 답답하지 않을 정도면 좋겠다라는 거잖아. 그렇다면은 지금 내가 살짝 그림을 그려왔는데 노트북을 구매할 때 나는 절대로 빠져나가지 못하는 지옥의 삼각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. 가격과 성능과 무게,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있어. 노트북 구매의 삼 요소인데 맨 첫 번째가 성능이 좋아, 그리고 무게가 가벼워. 그러면은 필연적으로 가격이 높아. 그리고 성능이 좋아. 가격도 괜찮아. 그러면은 무게가 무거워.
<laughs>
그리고 완전히 마지막으로 가격이 좋아, 무게도 괜찮아. 그러면 성능이 안 좋아. 그래서 이 가격과 성능과 무게 이 세 가지에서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노트북은 아직까지는 존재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. 그래서 지금 너가 얘기해 준 거를 바탕으로 내가 생각을 해봤을 때 용도에 맞게 답답하지 않을 정도로 적절한 성능을 잡는 것을 최우선적으로 하지만 대신에 무게는 살짝 포기를 해야 되는, 그러니까 요즘 막 그램이나 막 그런 것처럼 엄청나게 얇은 울트라북 같은 것들은 고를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.
응,
그렇 그렇지만 최대한 베젤 다이어트된 제품으로 휴대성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괜찮아? 응.
세부적인 스펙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. 보통 사람들이 노트북을 구매할 때 씨피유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잖아.